안녕? 우리 LOAR 팀인데 뭐 알려줄 거 있다고 하거든? 예쁘게 봐줘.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꿈키움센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청소년 꿈키움센터는 법무부 산하 기관으로 다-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대안 교육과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희망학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청소년 희망학교는 청- 비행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심리검사, 상담, 그리고 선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호자와 청소년에게 필요한 교육을 다양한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전화나 게시판, 그리고 채팅을 통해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일탈 행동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어요.
봤지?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은 참고해주고 아닌 사람들은 댓글 예쁘게 달아. 안녕.